미친 짓이다. 셰익스피어가 한 말이다. 가끔 인간은 이 미친 짓에 왜 자신의 모든 것을 거는 걸까? 아직도 난 이 질문에 대해 명확한 답을 가지고 있진 않다. 하지만 몇 억 년이 지나도 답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. 당연한 사실이지만 사랑은 분석이나 해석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이다. 그래서 사랑이 놀랍기도 하다. 평생 학습해온 논리와 합리를 한순간에 무력화시키니까 말이다. 생각해보면 이것이 사랑의 최대 가치일 것 같다. 무력해지는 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. 그것도 당연하게.